자, 안녕하세요. 여노입니다. 자, 자, 엊그저께 각성한 새로 다시 먹은 언터처블 끝판왕 김광현, 시그니처 김광현 각성한 카드인데요. 자, 제가 이제 한계 돌파 다 뚫어서 이십 강 만들고 스킬도 칠 레벨까지 다 올렸어요. 그래서 이제, 이제 실전용으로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마무리 보직을 준다는 게 아니고 실전용으로 만드는 과정을 이제 마무리 짓는다, 요런, 요런 뜻인데요. 자, 우선은 이제 고유능력 추가 강화권으로 에스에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고유능력 추가 강화권 세 장 들겠네. 자, 자, 언터처블 S, 끝판왕 A, 끝판왕 S. 자, 이러면 아이고, 스킬, 지존 스킬 떴어요. 언터처블 끝판왕 에스에스. 아, 정말 기대되네요. 그리고 근데 지금 강화가 지금 여기 보시면은 <laughs> 변화구로 그냥 싹 몰렸어요. 지금 변화구 이십이, 제구가 너무 낮죠. 네, 그래가지고 제가 요새 포인트가 좀 부족해서 강화 초기화 하는 것보다 보관함을 보니까 요게 있더라고요. 지난번에 그 접속 보상인가 이벤트인가 뭘로 받은 건데 한 번도 안 쓰고 그냥 모아놨거든요. 쓸 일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걸로 한번 강화 증가량을 재분배 시켜 볼게요. 자, 김광현 선택해 주시고요. 음, 강화 재분배권. 자, 한번 눌러볼게요. 어, 이거를 우선은 십삼 김광현은 직구 변화구 스탯을 아무리 아무리 높여도 솔직히 S등급 뜨기는 좀 어려워요. 그거는 좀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직구 변화구 스탯은 안 골라주, 안 골라줄 거고요. 그리고 이닝히터 스킬 없죠. 언터처블 끝판왕이니까 체력 안 골라줄 거고요. 제구 또는 구인데 지금 한번 볼까요? 제구가 육, 구이가 구. 제구 또는 구인데 제구. 제구를 제일 많은 강화 증가량 스탯으로 고르고 재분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가자! 제구 능력치가 가장 많은 강화 증가량을 보유하지만 기존보다 줄어들 수 있습니다. <laughs> 지금 제구 육 포인트야. 어떻게 줄어들 건데. 자, 가겠습니다. 고!
와, 변화구 십삼 줄어들고 체력 직구 이, 구, 이, 일 오르고 제구 팔 오르고, 그래서 십사, 십, 십이, 십이, 구. 자, 이렇게 됐습니다. 어, 이러면은 괜찮네요. 깔끔하네요, 이 정도면은. 오. 자, 이렇게 해서 스킬 언터처블 끝판왕 에스에스, 그 강화도 뭐 엄청 마음에 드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괜찮게 됐어요. 특훈이 아직 지금 이 레벨밖에 안 올리긴 했는데요. 아직 세 번을 더 올려야 되는데 지금 특훈 재료가 없어가지고 이건 특훈만 차차 천천히 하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에프에이장에서 새로 다시 먹어서 다시 각성한 김광현 카드 실전용으로 완성시켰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제 이번 주는 이미 랭킹 대전에서 테스트 해보기 늦었고, 다음 주에 랭킹 대전에서 테스트 한번 해보고 성적, 공, 성적을 한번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